화약의 원리. 나무나 숯은 비교적 느리게 탑니다. 하지만 화약은 매우 격렬하게 타거나 폭발하는 매우 놀랍고 신기한 물질입니다. 도대체 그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무엇이 화약을 폭발하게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알아보기로 합니다. 에, 흑색 화약을 만들 때는 숯과 유황, 질산칼륨을 곱게 빻아서 잘 섞어줍니다. 이 세 가지 재료에서 화약의 폭발력에 중요한 것은 바로 질산칼륨입니다. 질산칼륨이 분해되면서 많은 양의 산소를 숯에 공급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화약은 매우 격렬하게 탈 수 있습니다. 즉 폭발하는 것입니다. 예, 흑색 화약이 폭발할 때 화학 반응식을 보면은 화약이 폭발할 수 있는 이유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유황은 질산칼륨에서 칼륨을 빼앗는 역할을 하며 그렇게 칼륨을 빼앗기면 질소와 산소가 풀려나게 됩니다. 풀려난 다량의 산소는 숯의 탄소들과 결합해서 불꽃과 이산화탄소를 만들어내며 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반응이 연쇄적으로 급격하게 일어나 다량의 질소가스와 이산화탄소가스가 생겨나서 격렬하게 퍼져나가면서 폭발하는 현상을 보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화약이 폭발하는 이유는 대량으로 산소를 일순간에 공급해 주기 때문입니다. 숯불에 잎이나 부채 등으로 바람을 불어 산소를 더 많이 공급하면 숯불이 더 잘 타는 것과 같은 이치인 것입니다. 이 화약의 강력한 힘이 인류의 역사를 크게 발전시켰습니다. 흔히 대포가 중세의 성벽을 무너뜨리고 봉건시대를 끝냈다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화약과 총포는 근대화의 인프라요 바탕이었던 것입니다. 칼로 중세의 농노들을 지배하던 귀족과 기사들은 총을 들고 나타난 농민들에게 항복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칼잡이 귀족의 근력을 화약의 폭발력이 이긴 셈입니다. 반면에 이 강력한 화약의 폭발력을 갖지 못한 동양인들은 오랜 동안 전근대적인 강력한 황제의 권력에 억압되어서 근대화되지를 못했습니다. 동학혁명을 자랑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지만 동학혁명은 전근대적인 동학농민군이 총알을 막아준다는 부적을 가슴에 품고 근대의 기관총에 덤벼든 어리석은 행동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화약이 민주주의의 바탕입니다. 화약의 폭발력이 민주주의의 원동력입니다. 우리는 화약과 같은 강력한 에너지를 확보해야 진정한 민주주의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